네. 오, 배경은 색감은 좋다. 얘도 한번 눌러주고 이걸 누르는 거. 이게 아, 이걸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, 여기가 소이산에서 본 철원평야 아, 그림인데, 그러니까 이쪽이 지금 북한, 북한이고 이쪽이 지금 평강고원이에요. 제가 철원평야인데 그냥 제가 그림상에서 그냥 철원평야에서 음, 백두산까지 가는 길을 지금 그렸어요. 어, 이 반대로 가면 부산까지, 그리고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음, 동해, 고성, 그 다음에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음, 파주, 강화도, 백령, 백령도. 그래서 남북을 잇는 음, 통일의 그림을 그렸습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린 지가 좀 됐는데, 됐는데 지금 원래 이게 지금 이천십사 년, 그러니까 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이때 찍었던 사진을 모태로 해서 지금 그린 건데, 그래서 평야가, 평야가, 아, 이게 지금 주장목이 이게 평야니까 여기는 벼, 벼인데 지금 팔월, 구월이 가까우니까 이제 노랗게 물 들어가는 과정을 그린 건데, 그 그림을 그리다가 미완성으로 놔둬서 여전히 지금도 그렇지만 이 그림은 아마 통일이 될 때까지, 통일이 될 때까지 계속 아마 그릴 것 같아. 온통 황금색으로 들려, 들판을 칠해서 어쨌든 이 그림은 아마 통일이 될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아까 이 그림을 지금 경지 정리가 이쪽은 잘 돼 있어서 이 그림은, 야, 참 이건 지금 철물점 가서 붓을 이렇게 지금 사다가 하고 있, 하는데 이게 철물점 붓이라 이게 양털 이런 걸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 플라스틱, 플라스틱 붓이라 이렇게 좀 많이 거칠어. 어쨌든 이 그림은 노란색 물감으로 덕지덕지 좀 바르고 싶은 거예요.
어, 팔이야. 네, 풍격단까지 철원 평야를 이어서 노랗게 이 그림은 나이프로 다시 한번 이제 두세 달 후쯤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야지. 대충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고, 이게 좀 제 농부와 빨간버스 소이산에서 본 철원평야란 글에 들어갈 건데, 이 상태로 사진을 찍어서 이 상태로 사진을 찍어서 어우, 기분 같아서는 여기까지 그냥 이 상태로 원고 사진을 마무리합시다. 그리고 변화는 다음에 한번 주기로 하고, 철원 소이산에서 본 철원평야. 근데 세로선이 너무 크다. 이거는 붓붓보다는 나중에 보면 나이프로 나이프로 한번 마무리를 해야지. 대충 뭐 삽하니까 끝.